생로랑의 마이셀프 오 드 빠르펭입니다. 남성 향수고요. 향을 처음 맡으니까 어, 익숙한데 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음, 물의 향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지나가 보니까 좀 달콤한 느낌도 있고요. 이름에서도 생각드는 게 어, 나를 위한 향수다 뭐 요런 생각? 자신의 존재로 빛나는, 설명에는 fresh floral woody 향수라고 되어 있고요. Top note는 clean accord, bergamot, middle은 orange blossom, diva lavender, base는 amberwood, patchouli. Bottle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검은색으로 남성적인 느낌. 언제 사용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해봤는데 약간 수영장에서 나온 다음에 샤워를 딱 하고 뿌리면 좋겠다는, 호텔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나와서 뭐 간단히 뭐 브런치를 할 수도 있고 이런 가벼운 느낌으로, 이렇게 바에 가가지고 밤 늦게 분위기 있게 쓰는 것보다는 캐주얼하고 낭낭하고 스니커즈 신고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시향할 수 있게 도와주신 관계자분께 감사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